지금은 인천이 변화를 더 줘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어, 벤치 자원이 이렇게 만만치는 않습니다.
자, 전북 선수들은 이제 몸을 슬슬 풀고 있습니다. 자, 일단 프리킥 이승기 수비비가 걸렸습니다.
어, 백승호와 쿠니모토를 동시에 준비시키네요.
네, 이승기의 프리킥 상황, 동시에 쿠니모토와 백승호를 출격시키는 김상식 감독입니다. 오재석 대신 나와서 오늘 크게 싸워주고 있는데요. 자, 쿠니모토가 그라운드에 돌아옵니다.
김보경 선수 대신 들어간다는 얘기는 이선 위치에서 그대로 똑같은 역할을 할 겁니다.
네,
올 시즌이라면 쿠니모토의 데뷔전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시즌 첫 출격을 하고 있는 쿠니모토. 김보경 선수는 전반전에만 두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벤치로 물러나면서 체력을 아낍니다.
자, 백승호 선수는 최영준 선수와 바꿔서 들어갔다는 얘기는 최영준 선수의 원보란치, 약간 중앙이면서도 수비적인 역할의 미드필더로 뛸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백승호 수원 유스이자 바르셀로나 유스, 이제 스페인과 독일을 거쳐서 전주에서 첫 선을 보이는데 과연 이 선수가 프로 무대에서 어떤 레벨인지 또 어떤 포지션에서 뛰는지 이제 그라운드에서 증명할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제는 그라운드에서 모든 걸 보여줘야 돼요. 자, 이거는 끊겼습니다.
자, 돌아서는데요. 김현입니다. 김현 들어갑니다. 왼쪽 측면에 김도혁 있습니다만 걸리고 맙니다.
끝까지 달려가서 일단 볼은 끊어줬네요.
네. 자, 백승호 선수에 대해서 전북현대가 또 팬들이 환영의 걸개를 준비해 왔습니다.
백승호 선수가 어떤 포지션에 뛸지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실 백승호 선수는 어 굉장히 다양한 포지션을 쓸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자, 백승호 선수는 국가대표팀에서도 지금의 뛰는 위치를 본 적도 있고요.
삼선.
맞습니다. 뭐 이 선도 가능하고 삼 선도 가능하고 아니면 약간 뭐 사이드 쪽도 가능한 선수란 말이에요. 이 얘기를 김상식 감독도 했는데요.
네. 백승호 선수가 뭐 대동초등학교 시절에는 차범근 축구상을 받을 정도로 뭐 한 시즌에 서른 골을 넣었던 공격수였는데 그 이후에 이제 바르셀로나로 건너가고 어떤 이선 자원처럼 분류가 됐었고 키가 이제 성장하면서 삼선까지 내려왔다가 독일 무대에서 또 이선과 측면을 많이 봤습니다.
공격수였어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는 좀 더 확실한 최적의 어떤 포지션을 좀 가져가면서 또 변화를 주는.
네,
근데 지금 꾸준하게 뛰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부심이 빠르게 깃발을 올린 상황이었고요.
네. 하지만 이런 연결이 인천도 좀 나와야 돼요.
네,
과감하게 전진 패스를 좀 넣어주는 장면이.
좋은 장면을 만들어냈던 인천 유나이티드. 자, 쿠니모토가 넘겼고요. 일류첸코 그대로 키핑하고 백승호. 자, 부드러운 터치 이후에 탈압박을 합니다.
어, 네. 어, 백승호 선수가 이번에 볼을 흘리는 트래핑이 정말 좋았네요.
볼 다룬 기술은 워낙 이제 정평이 나 있는 백승호 선수인데,
네.
과연 성인 프로, 네, 어, 지금도 센스 있게 뒷발로 흘려주고 있습니다.
오, 지금도 예, 백힐로. 처음에는 사실 한두 번은 약간 긴장한 듯한 느낌도 있었는데, 자, 일루체코입니다.
자, 찔러주고요. 일류첸코 뛰어납니다. 일류첸코 가운데로 넘겨주고 이주용!
이거
아, 자유슛!
와우!
이건 빗나가고 맙니다. 이주용 아쉬운 기회를 날리고 맙니다.
와, 무섭네요.
아, 지금은
이거를 지금 발리로 그대로 갖다 대요.
일류첸코가 이주용을 보면서 멋지게 넘겨줬고 그 전에 백승호의 두 번의 터치가 이 전북현대 홈팬들을 설레게 만들었습니다.
굉장히 감각적이에요. 이거 볼을 한번 살짝 흘려놓으면서 해서 잡아놓고요.
네, 순식간에 아길라르에게 탈압박을 했고요.
흘리는 trapping 쓰고요. 여기선 백힐.
여기서 백힐로.
네.
자, 이저, 이런 센스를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전북의 홈팬들이 상당히 만족스러워하는 소리를 냈습니다. 구스타보가 투입된 이후에는 한교원이 왼쪽 측면에도 와 있습니다. 이승기가 넘겨주고 백승호가 빠르게 뒤로 내립니다.
어, 지금 뛰는 시간이 뭐 길진 않았지만 쿠니모토나 백승호 선수나 감독 표현대로 하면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의 몸 상태라고 그랬는데 괜찮네요. 뭐 뛰는데 문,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게.
김상식 감독은 백승호의 의지는 이백 퍼센트라고까지 얘기했어요.
맞습니다. 물론 백승호 선수가 아까 인상적인 감각적인 볼 트래핑도 있었지만 약간 볼을 놓치는 장면도 있었어요. 이제 긴장하거나 이럴 수도 있겠는데 좀 몇 경기는 지켜보긴 해야 되겠지만 몸 상태는 일단 큰 문제는 없어 보여요.
네 골을 넘어서 이제 다섯 골째, 전북현대 이천이십일 시즌에 가장 강력한 스코어를 만들어내면서 경기를 마칩니다.
아, 정말 네.
대승을 거둔 김상식 감독입니다.
이러면 전북현대는 K리그 원 올 시즌 무패행진을 계속 이어가게 되는 거고요. 그런데다가 오늘 쿠니모토, 백승호 선수까지도 다 뛰었기 때문에 이 계속 전북은 전력이
함께 뛰었습니다만 이제는 각각 세 팀에서 중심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자, 백승호 선수의 K리그 데뷔전, 자, 교체 투입이 돼서 이제 홈팬들에게 인사를 올리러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전북현대는 주중 경기는 휴식을 갖고요. 아, 삼 위 성남과 홈 경기를 이곳에서 갖게 되고 그 다음에는 주중 경기 울산 원정입니다. 그 경기가 이번 시즌 개막 이후에 가장 큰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지금 아무래도 두 팀이 일, 이 위 치열한 싸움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저희가 오늘 수훈 선수 인터뷰를 하게 될 텐데
오늘 수훈 선수는 꼽기가 좀 어렵네요.
맞습니다.
이승기도 두 골, 한교원도 두 골.